정말로 대한민국이 미쳐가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대한민국 좌파들이 해도 해도 저렇게 독한 놈일 줄은 몰랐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나라를 이렇게 혼란시키고 대한민국이 노동자 천국의 나라로 만들겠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만들겠다는 저 종북 좌파들, 주사파 세력들을 대한민국 땅에 두고 우리가 우리 미래 세대에게 우리의 할 일을 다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종북 좌파 세력들은 우리가 태극기로 물리쳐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저것들이 요즘은 저것끼리 싸움이 붙어서 난리예요. 저것끼리 싸움 붙어서 난리입니다. 아직 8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그 다음 대통령 누구 하면 좋을까 해가지고 정적 숙청 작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정적 숙청 작업을. 이거 다 어디서 배운 거예요? 김일성한테 다 배운 거 아니에요? 김일성한테. 이놈의 대한민국의 좌파들, 대한민국의 주사파들은 이 정적 숙청하는 것도 김일성한테 다 배워서 따라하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저것끼리 무너질 날도 얼마 안 남았어요. 저끼리 싸우다가 있으면은 제가 그랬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참수부대 만들어가지고 김일성, 김정은 털어내려고 regime change 하자 이거 아닙니까? Regime change 하자 하다가 안 되면 때려야지. 안 그러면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regime change 코피 전력을 해가지고 털어내다가 안 되면은 때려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주사파 정권이 저쪽을 죽이지 않으면은 저쪽한테 다 갖다 바치게 생겼어요. 대한민국 돈도 다 갖다 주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 다 갖다 주고, 대한민국이 지켜왔던 자유민주주의 다 갖다 주고, 이제 사회주의 노골적으로 공산주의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더 이상 침묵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배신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돈도 다 갖다 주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 다 갖다 주고, 대한민국이 지켜왔던 자유민주주의 다 갖다 주고, 이제 사회주의 노골적으로 공산주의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더 이상 침묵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배신하는 겁니다.
했었지. 웬일일까 궁금했지. 혹시 밤에 병이 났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자, 여러분 목소리 크게. 한동안 못 만났지. 서먹서먹 이상했었지. 혹시 병이 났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최고. 밤이면 창을 열고 달님에게 고백했지. 깨끗한 내 사랑이 달님에게 고백했지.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되겠지. 찍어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되겠지. 다 같이 소리
정말로 대한민국이 미쳐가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대한민국 좌파들이 해도 해도 저렇게 독한 놈일 줄은 몰랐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나라를 이렇게 혼란시키고 대한민국이 노동자 천국의 나라로 만들겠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만들겠다는 저 종북 좌파들, 주사파 세력들을 대한민국 땅에 두고 우리가 우리 미래 세대에게 우리의 할 일을 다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종북 좌파 세력들은 우리가 태극기로 물리쳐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저것들이 요즘은 저것끼리 싸움이 붙어서 난리예요. 저것끼리 싸움 붙어서 난리입니다. 아직 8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그 다음 대통령 누구 하면 좋을까 해가지고 정적 숙청 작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정적 숙청 작업을. 이거 다 어디서 배운 거예요? 김일성한테 다 배운 거 아니에요? 김일성한테. 이놈의 대한민국의 좌파들, 대한민국의 주사파들은 이 정적 숙청하는 것도 김일성한테 다 배워서 따라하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저것끼리 무너질 날도 얼마 안 남았어요. 저끼리 싸우다가 있으면은 제가 그랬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참수부대 만들어가지고 김일성, 김정은 털어내려고 regime change 하자 이거 아닙니까? Regime change 하자 가다가 안 되면 때려야지. 안 그러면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regime change 코피 전력을 해가지고 털어내다가 안 되면은 때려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주사파 정권이 저쪽을 죽이지 않으면은 저쪽한테 다 갖다 바치게 생겼어요. 대한민국 돈도 다 갖다 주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 다 갖다 주고, 대한민국이 지켜왔던 자유민주주의 다 갖다 주고, 이제 사회주의 노골적으로 공산주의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더 이상 침묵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배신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돈도 다 갖다 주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 다 갖다 주고 대한민국이 지켜왔던 자유민주주의 다 갖다 주고 이제 사회주의 노골적으로 공산주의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더 이상 침묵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배신하는 겁니다.